반복 훈련의 새로운 패러다임. 효과적인 훈련을 위한 완벽한 선택. 우리 반려견, 통제가 어렵다고요? 전문가급 훈련이 필요할 땐 이것 하나면 충분합니다. 오늘 소개할 제품은 3300Ft 원격 전기개 훈련 칼라예요. 무려 3300F의 넓은 작동 범위를 지원해 멀리 떨어져 있어도 반려견을 쉽게 훈련할 수 있고, 진동 충격 비프 세 가지 모드로 짖음과 과잉 행동을 효과적으로 교정할 수 있습니다. 소형견부터 대형견까지 모든 크기의 반려견에게 사용할 수 있고, 방수 기능이 있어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활용 가능해요. RS2 오렌지 모델은 특히 내구성과 성능에서 큰 호평을 받고 있답니다. 실제 사용자 후기를 보면 버튼 반응이 정확하고 크기도 적당해서 사용이 편리하다는 평가가 많아요. 배송 품질도 빠르고 안정적이라 만족도가 높습니다. 훈련은 선택이 아니라 반려견과의 더 나은 관계를 위한 필수 과정이죠. 전문가와 사용자 모두 추천하는 훈련 솔루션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